네, 제가 바로 의사예요. 아름다운 선율이.
이거는 일단 하트 무기 줍시다. 저랑 타지아는 어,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혼자 남은 하, 애매하다.
누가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
잡아줘!
좋아.
스쳐! 나이스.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 이 세계에서 전생 스킬을 받아야 해.
어? 나 죽냐 설마? 뭐야, 왜 이렇게 세? 어? 아니 뭐야, 에스텔 저거 되게 세네? 아니, 무시할 친구가 아니었구만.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어어어?
맞아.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아름다운 선율이야.
어? 이걸 못 맞춰? 야, 저쪽 다 탱, 탱 조합인데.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알파가 나타났어.
필요한 도구가 잔뜩 있겠네.
<laughs>
환자분은 어디 있을까요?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그니까, 그니까.
다들 떠난 건 아니에요. 아니야. 금방 치료해드릴게요.
잡아줘, 이건 진짜 잡아줘, 이거는. 나이스. 이건 무리했지. 아, 근데 이 일차에 죽었네?
위기를 넘겼구나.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슬슬 눈이 뜨겠어.
이건 육기 잡아야 돼.
잘 살아남았네. 이제 기적 같은.
어, 잠깐만. 야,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거기까지, 거기까지. 죽였으면 됐어, 죽였으면 됐어. 한진 탈락?
아, 조금 지쳤어요. 잘 해야겠는데요. 아름다운 선율이야.
어, 어우야, 진짜. 아, 진짜 무섭다, 이거, 게임이.
해부할 시간이 부족해서 아쉽네요.
너무 살벌한데요?
이런 데서 다치면 도려내야 할 수도 있어요. 안타깝고
리클라인 박사가 실행할 예정이야. 위험 있는
어, 아니, 아니, 와, 너, 야, 저, 저, 저. 와, 망했는데? 이렇게 바로 녹을 줄 몰랐는데. 와, 이거는 내가 너무 못했다.
우리 키오스크에서 크레딧
아, 거기서 제가 그냥 안 들어가도 됐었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괜찮은 가였는데, 아, 너무 욕심부렸다. 괜히 자이를 어떻게 스쳐 꽂아보려고 욕심부렸는데 바로 녹아버렸다. 그래서
틀렸어.
아, 잠깐만, 하나만. 이거 하나만 만들어야 돼.
꿀꿀 시간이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
아이고, 아, 우리 반야가 <laughs> 궁이 좀 아쉽네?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저거 무리하게 안 써도 되는데. 아이고, 우리 아디나 죽냐? 제발 이쪽으로 와줘. 이쪽으로 와줘.
기동전은 안 되겠어.
싸울 생각만 하는구만.
방해하지 마.
야, 왜 이렇게 세?
정말
아니, 마이, <laughs> 아니, 얘가 약한 건가? 왜 이렇게 센 거 같지, 제가?
할 수 있겠어?
다행이야.
아, 이럴 때 쓰면 돼, 이렇게. 아니, 근데 이렇게 깨워버리면 좀, 안 좋은데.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와, 그래도 잡았다.
마지막까지 살아남는다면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저 안 깨웠으면 잘하는 건데, 아쉽네. 이거 텔 타면, 텔 타면은 애들이 끊어 먹을 수 있어서 가면 안 되겠죠? 이거 갑시다, 그냥.
시야는 많은
아, 안 죽었구나. 다행이다. 나이스. 아디나가 잘 사네. 잘해준다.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십이 걸로 갑시다, 이거. 야, 너무 많이 맞았는데? 아야, <laughs> 친구들아. 너무 맞았는데?
이제 떠나기 늦었어. 이제는 마지막 순간에 강하게 남은 거지.
아, <laughs>
한번 해볼까? 깊이. 무기 교체.
아니, 너무 막 맞았어.
전장이 활성화됐어.
바닥에 궁을 못 봤나?
이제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궁 두 개 갈려 있었는데. 여기로 먼저 가게?
파도 소리에 발소리 조심해.
이게 맞나?
나비
움직여.
아버지
도망가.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아, 잠깐만.
이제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살아봐라. 오!
위기를 넘겼구나.
아, 하필 삼 일차에?
위기를 넘겼구나.
아, 진짜.
위기를 넘. 아직 안심할 때가
네, 레이더가 켜졌었나봐요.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레이더를 못 봤네, 난. 하, 싸우느라 레이더 못 봤어. 싸우는 걸 보고 애들이 온 걸 텐데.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아, 근데 애초에 여기 간 게 마음에 안 들긴 하다. 그냥 이거 먹으면 되는데 안전하게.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왜 못 먹어? 왜 못 먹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 이거 맞으면 건
날 가져왔네요.
까비? 어, 그거 다행이다. 이겨서.
위기를 넘겼구나.
큰일 날 뻔했네.
나쁘지 않네.
너랑 잘 맞는 무기네.
사진관이 든든하네.
안 웃겨.
저쪽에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나 만들고 싸우면 안 될까? 반야야, 제발!
생각하던 대로 헤매다가
이거 뒤에 있는 거 봐야 돼. 자꾸.
결과 이어졌으면 필요해.
위기를 넘겼구나.
나이스. 빨리 살려, 빨리 살려.
슬슬 눈을 뜨겠어.
와, 반야가 바로 안 터져 다행이다.
위기를 넘겼구나.
한 단 살았어, 반야가. 잘했다.
좋아.
슬슬 눈을 뜨겠어.
바로 죽었으면은 좀 트롤이었는데 한 단 살아가지고 잘 빨아들였죠.
위기를 넘겼구나.
반야가 우리가 뒤에, 내가 뒤에 있는 걸 몰랐나봐요.
쉬어도 되지?
의도한 거면 고수지.
해답을
고수 인정인데 좀 솔직히 좀 위험했다.
나는 변덕스럽죠.
좀 쫄렸어요.
균형과 불균형.
첫 번째 규칙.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사이렌 소리는
빼면서 빼면서. 와, 제발 해줘라. 이건 할만하다. 제끼라서. 반야가 할만해. 무빙만 제대로 쳐봐. 진짜 할만해.
저쪽에
진짜 이거 이길만해.
좋을 것. 날 좋아하는 나를
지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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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아직 더 할 수 있다니까?
아니, 왜, 왜? 아니, 왜, 어째, 어째서 그냥 반야가 그냥 이, 이기는데 일 대일. 아, 아, 이건, 아, 너무 아쉬운데?